누가 무기마법 준서 판다고 그랬어. 안 팔잖아, 이거 봐. 속성 주문서밖에 안 팔잖아. 누가 판다고 그랬어, 아까. 씨. 다 나와. 기나님 파는데요. 스티브 오스틴님 판대요. <laughs> 안 팔잖아. 내 지금 왔잖아, 지금 여기. 왜 뻥치고 그래. 갑옷도 35,400원이야. 지금 매입가가 20,000원인데. 속성 주문서 20만. 여기서 사면 돼요, 20만. 여기서 20만 5,560원이잖아. 5,000원 뛰기 하는 거지. 한 장밖에 못 사요, 여기서. 지령 하나 2,940만. 저기서 보조 캐릭으로 해가지고 5,000원 뛰기를 하면 하루에 2만원씩이잖아. 노가다는 한번 할까, 우리? 화력 23만인데 20만에 팔았다고요? 아이씨. 아, 짜증나, 씨. 진작 얘기해야지, 왜 이제 얘기했어. 빨리 얘기해줘야지, 킹스님. 장사의 날이라. <laughs> 빨리 얘기해줘야지. 이미 다 상황 종료된 다음에 얘기해주면 어떡해. 손해봤잖아. 2만원 손해봤잖아, 2만원! 보조 캐릭 한번 넣어놓을까? 매일매일 사는 거야. 이거 계산 한번 해봅시다. 이거 아데나 꿀팁. 본돈에 이렇게 리스해도 안 튕겨요. 예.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다시 한번. 자, 본돈에서 이렇게 리스를 합니다. 이렇게 리스를 해요. 이렇게 리스를 하면 이렇게 그 자리에 본돈은 이렇게 리스해도 안 튕겨요. 안 튕기니까 여기서 리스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아데네 버는 꿀팁을 알려드릴게. 본던 아데나 버는 꿀팁. 계정에 캐릭을 6개 만들어놔요. 6개 만들어 놓은 다음에 한 캐릭은 키울 거 아니야. 한 캐릭은 본 캐릭이니까 그냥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나머지 캐릭을 본던 7층에 데려다 놓는 거예요. 5캐릭을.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접속을 하면 보조 캐릭들의 속성 주문서를 삽니다. 총 4가지죠. 개당 5천 아덴 뛰기를 해가지고 하루에 2만 아데나에 2만 아데나를 벌 수 있는 거지. 이거 한번 계산해 볼까? 하루에 2만 아덴 5개. 한 계정당 하루에 10만 아데나를 벌 수가 있어요. 최소. 아니 그냥 매입시키면 돼요. 장사꾼들한테. 어차피 장사꾼들이 좀 비싸게 사요. 10계정 80캐릭이면 하루 100만 이상 가능하다고요? 그렇긴 한데 그렇게 계정이 많이 있나 여러분들? 우리 이 작업이나 한번 할까 그러면? 심심한데? 아, 랩도 많이 필요 없거든. 랩도 별로 그렇게 높을 필요도 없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계정당 10만 아데나를 봅니다. 두 계정이면 20만이겠죠? 10계정이면 하루 100만 아데나예요. 이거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이거 여러분들 좀 귀찮아서 그렇지. 이거 해보면 알겠지만 좀 귀찮은 게 좀 있어요. 있기는 뭐냐면은 일단 보조 캐릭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좀 은근 귀찮아요. 은근히.
생각해봐. 50개 캐릭을 뭐 많이 키울 수는 없지만, 키울 필요도 없지만, 일단 가다가 1렙 가지고 가기는 좀 그렇잖아요. 가면 죽어, 1렙 가지고 가면. 일단 보조 캐릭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 좀 귀찮죠? 아데나가 계속 묶여 있어. 좀 많이 있어야 돼, 여러분들. 예를 들면은 100만 아데나면은 딱 5일치밖에 못 사는 거잖아요. 한 캐릭에 100만을 넣어놨어. 그럼 5장이잖아요. 네. 5장이야. 100만 넣어놓으면 그럼 500만 안 되잖아. 한 캐릭마다 넣어놓으면. 그러면 그 500만 원 넣어놓고 다시 또 귀환을 해야 되잖아요. <laughs> 다시 또 거기까지 가야 돼. 25,000원 내고. 그러니까 아데나가 좀 많이 있어야 돼. 한 캐릭터 한 1000만 아덴씩 넣어놓는 거지. 1000만 아덴씩 넣어놓으면 한 달 넘어가잖아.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마을에 오는 거지. 그런 또 나쁜 방법이 아니에요. 그리고 또 괜찮지. 이거 괜찮죠? 그리고 주문서를 팔 때 갑자기 다 팔면 안 돼. 될 수 있으면은 내가 보기에는 상점을 열어놓는 게 좋은 것 같아. 내가 좀 더 남겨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이거 굳이 이제 리니지에서 사냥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나 아데나 모으는 게 좋다 이런 분들은 이거 해도 괜찮은 것 같아. 이 만원 뛰기. 그리고 이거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, 막상 아데나가 필요한데 갑자기 매입가가 20만 밑으로 떨어져 있을 때가 있어. 막 19만에 매입할 때가 있어, 애들이. 그런 거는 그냥 버티세요. 그냥 <laughs> 버티는 방법밖에 없어. 아니면 상점에서 팔든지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. 이거 이때 팔면은 그냥 적자죠. 10개 정도 돌려본 정신이 없다고요? 네. 이거 여러분들 이거 겁나 귀찮아. 매일매일 해야 되니까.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주의할 게 뭐냐면, 이거 하는데 엄청 부지런해야 돼. 부지런해야 돼, 진짜로. 겁나 귀찮아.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게. 이거 접속하면 입구에서 시작해. 그래갖고 순간이동 주문서가 들어가, 여러분들. 이거 순간이동 주문서 무시 못한다니까? 한 장에 80원이잖아. 10장 넘으면 800원이잖아. 우리는 5,000원 뛰기 하는데, 10장 안에 거기 오림에 도착을 해야 돼. 10장 안에 도착 못하면은 몹한테 맞아. 그럼 또 물약값도 들어가. <laughs> 조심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이거 너무 우습게 볼 거 아니에요, 이거. 이거 몹이 때려. 뛰댕기는 거는, 뛰댕기는 하지 마요, 정희태님. 이거는 절대 뛰댕기는 거 하면 안 돼요. 이거 해보면 알아. 딱 한 일주일만 해봐, 여러분들. 계정 여러분들 5개 있잖아요. 5개를 딱 일주일만 해봐, 이것도. <laughs> 겁나지. 엄청 짜증나. 일단 그래가지고 순간이동 주문서도 같이 넣어놔야 돼.
여러분 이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. 지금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순간이동 뭐 우리 마법으로 하면 되지? 이거? 마법으로 순간이동 하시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거야. 주문서 안 쓰면은 마법으로 순간이동 하면 되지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답이 없어요. 왜냐하면은 자, 마법으로 하면 M을 쓸 거 아니야. 근데 보조 캐릭이잖아. 우리 장비 빵빵한 게 아니잖아요. 장비가 빵빵하지가 않아. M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, 그냥. 그런데 마법으로 순간이동 하잖아요. M 다 떨어지거든. 그럼 M탐 해야 돼. M탐 하지 마요. 그 미친 짓이야, 그거. M탐 하고 있는데 갑자기 몹이 막 슬슬 걸어와봐. 그거 어떻게 할 거야? <laughs> 그럼 너 물약 먹어야 돼. 하지 마요. 몹한테 한 대도 안 맞아야 되고 무조건 순간이동 주문서를 하는 게 그냥 나아요. M탐 하려면 또 M탐 하는 동안 또 대기 타고 있어야 되잖아요. 맞아. 지금 킹스님이 계산한 게 맞아요. 한 캐릭당 2분 걸린다고 치면 60캐릭이면 120분 2시간 걸립니다. 2시간. 근데 60캐릭이면은 많이 벌잖아요. 근데 60캐릭이면은 한 캐릭 계정당 하나에 60캐릭 몇 계정이냐? 5개 친다고 치면 5개. 15개 계정이잖아. 15개 계정은 좀 만들기도 쉽지 않지. 근데 이거 괜찮아요. 괜찮기는. 나쁘진 않아요. 할만은 해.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돈 벌 방법도 없으면은 이거 해도 괜찮죠. 어찌됐든 우리가 지금 보통 생각하는 게 5계정이잖아요. 5계정. 보통 5계정까지는 있어요. NC가 한 휴대폰에 5계정까지는 해놨을 거야. 5계정으로 이 작업을 하면 25캐릭이네. 25캐릭. 하루에 50만 아데나야. 한 달에 1500만 아데나 가옥값, 본캐릭 먹을 가옥값을 돌릴 수 있다는 거 나쁘지 않지 이거. 괜찮죠? 그리고 시간을 따지면 한 캐릭당 한 2분 잡어. 1분, 2분 안 걸려. 1분이면 돼. 1분. 25분 걸려. 25분. 하루에 25분 투자해가지고 50만 아데나 이만큼을 벌 수 있습니다. 완전 개꿀이죠? 네, 대박이지. 여러분들 이거 몰랐지? 나는 왜 안 하고 있을까? 그 25분 동안 내가 그 짓거리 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. 매일매일 하는 게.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여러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. 어차피 우리 게임을 또 그만큼 하잖아. 그만큼 하니까 우리 뭐 하루에 25분 이상은 더 하잖아요. 매일매일. 이건 최소치고, 아까 말 그대로 진짜 이건 최소치예요. 하루에 5,000원 뛰기는 최소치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잘 하셔가지고 하시기 바랍니다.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. 내가 옛날에 귀찮아서 안 했는데, 예, 맞아요. 나이 먹으니까 귀찮아서 안 하는 거야. 이렇게 해가지고 아데나를 모으시기 바랍니다. 나는 지금 시작을 할게요, 여러분들. <laughs> 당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고요? 아, 진짜. 일단 보조캐를 25개를 만들 겁니다. 이걸 만든 다음에 두 번째로 아주 60레벨까지 키울 겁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일단 캐릭마다 100만 아덴씩 넣어놓고 순간 1000장씩을 준 다음에 본돈 7층으로 보낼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매일 속성 강화 주문서를 살 겁니다. 이 25캐릭을 전부 다. 일단 사는 가격이 한 20만 1000 아데나 정도 해요. 시장에서 <coughs> 매입 가격이 최소 한 20만 5천 정도 할 거거든요. 대충 한 5천 아데나 뛰기 하는 걸로 계산하는 거지. 그러면 이걸 계산을 해보면 5캐릭이잖아. 대충 5천 뛰기 하잖아요. 5천 뛰기 하는데 이거를 4개 살 수 있어. 4개. 시장에서 매입 가격이 최소 20만 5천 원인데 대충 5천 뛰기 한다고 치면 캐릭당 4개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2만이야. 그죠? 그럼 20만에 사가지고 한 21만에 판다고 쳐. 21만 얼마에. 그러면은 만뛰기잖아. 캐릭당 4만 아데나야. 4만 아데나. 그럼 이게 25캐릭이잖아. 하루 100만 아데나를 벌 수 있습니다. 30분 투자를 해갖고 매일매일. 30분 동안 100만 벌기 쉽지가 않잖아. 본돈 입장료요? 본돈 입장료는 한 번만 가야지. 25,000원. 한 번 가고 일단은 돈이 없으니까 100만 아덴치를 사는 거지. 4번 살 수 있잖아. 4번. 한 달 3천만 아데나를 벌 수 있습니다. 이 3천만 가지고 노는 거야. 우리 러쉬도 하고 이벤트 하면 폭탄도 던지고 드상 이벤트 하면은 뭐 드상도 사고 뭐 이러면서 노는 거지. 매일매일 30분씩 해가지고 2만 뛰기 하면 꽤 쏠쏠하지 진짜로. 뛰기. 그러니까 상점을 열어놔야 돼. 한 캐릭은. 매일 20캐릭 팔면 줌서 가격 떨어질 듯. 떨어지면 <laughs> 망하는 거지. 이거 줌서 가격 떨어지면 망하는 겁니다 이제. 그러니까 상점을 열어, 상점을. 근데 이거 아무도 안 하잖아. 이것보다 더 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아무도 안 하잖아요. 자동 사무실보단 낫잖아. 그래도 여러분들 불법 자동 돌려가지고 캐릭 막 100개 돌리고 이런 것보다 낫잖아요. 좋은 쪽으로만 생각합시다. 우리 나쁜 쪽 생각하지 말고.